많이 떨어지네. 여긴데? 이거 왜 이렇게 새는 거야? 아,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씩씩대고 있습니다. 또 부속을 안 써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 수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빠누수탐지입니다. 이번 현장은 서울 강서구 원룸에서 온수배관 누수가 되어 방문하게 되었는데요. 주인분께서 누수 경험이 많아 온수인 것 같다는 판단에 바로 계량기를 잠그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누수 피해는 거의 없는 상태였고 보일러실 쪽에서 물이 나와 연락을 주셨다고 해요. 그럼 이번 영상도 바로 한번 보러 가보실게요.
계량기 테스트 해보니까 온수에서 누수가 되는 것 같아가지고 온수에 공기압을 물렸습니다. 많이 떨어지네. 여긴데? 이거 왜 이렇게 새는 거야?
온수배관에 공기압을 넣어 확인해보니 공기압이 엄청 많이 빠지고 있더라고요. 처음 탐지를 진행해본 결과 보일러에서 내려온 온수배관 엘보 쪽인 것 같았습니다. 요즘 왜 자꾸 엘보만 걸리는 걸까요?
누수 지점은 이게 엘보 쪽인 것 같아요. 굴착을 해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씩씩대고 있습니다. 작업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타일 딱 한 장만 깨고 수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일 한 장 그라인더 작업 후 굴착해보도록 할게요. 누수 지점을 발견했는데 예상대로 엘보 쪽이 맞았습니다. 주변을 굴착해주고 나서 다시 한번 누수 지점을 확인했어요.
또 부속을 안 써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 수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누수되던 배관을 절단해준 모습입니다.
그렇게 조그만 건데 이렇게 많이 됐을까?
아, 그죠?
무거요? 이게 세게 나오나 보구나.
이게 지금은 그런데 뜨거운 물을 쓰면 벌, 이렇게 벌어지죠.
음, 더 벌어지는구나.
이쪽으로 새는 거예요. 음. 그리고 부속을 썼으면 이렇게 안 새는데 부속을 안 쓰고 배관을 꺾어 놓으니까 새죠.
아, 아, 예.
수리할게요. 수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슬리브를 하나 꽂고 꽂고 네, 부속을 써가지고 엘보 써서 유니온 써서 마무리하였습니다. 지금 현재 사 점 육 걸어놨고요. 손실되는 건 없습니다. 조금만 더 지켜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조금 더 지켜본 결과 누수되는 곳이 없어서 마무리해주었어요. 그럼 이렇게 이번 시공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누수 고민이나 피해를 겪고 계신다면 빠른 출동, 정확한 탐지, 확실한 에이에스 언제든지 아빠누수탐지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저희 아빠누수탐지의 누수탐지 진행 방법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씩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확실한 에이에스를 보장하고 있으며 누수 원인을 못 찾으면 절대 공사 진행을 하지 않는다는 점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